자, 시작하죠. 오, 추워도 받고, 아니, 이거. 잘못 뻔했다. 자, 보죠. 일단 앉으시죠. 저희들이 저 충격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스피 흑인 마을, 앵거드, 이 앵거드, 앵거드 오브, 앵거드 오브 라이언 혁, 혁입니다. 뭐고요? 저쪽가 듣기도 이쪽 이, 그 아이스, 알랜드, 아니, 아니, 진부 마이닝, 마입니까? 맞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이쪽 장기 철도는 이 장갑을 썼다면 상했다는 뜻이군요. 저도 일어날 생각이 있습니다. 피부 일어나 장갑하면 좀 분석 가능한 피부 주시군요. 이 장갑을 상관삼 마음 마크 맥키즈입니다. 와, 마크가 막 장기 뭐 장기 절도범이 믿을 수 없어. 저희들이 저도 잡아가죠. 한 띠꺼부의 비밀. 이와 한 띠꺼부의 비밀이었구나 이게. 자, 일단 덮으신 분 출연 하죠. 스타트. 아, 거기 맞죠? 나이스. Good. 좋아, 잘했어요. 자, 또 가죠. 얘는 프랭크. 시간 절약용이죠. 좋아요. 좋죠? 자, 이제 마크 맥키즈 잡으러 가죠. 자, 이 자식 몇 가지 샀는데 지금 이 자식 뭐 하는 거야? 마크 맥키즈 꼼짝마십시오. 당신만 이거 이거 시체에서 서출가 같다는 사실 알고 있습니다. 어서 쏘지 마세요. 저 경계갑니다. 여기서 저 겨자 선생님 이제 모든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부 다요. 아, 겨자침을 보니 당연히 가게 될 겁니다. 체포하겠습니다.
경찰청에서. 믿을 수 없군요. 제 시체, 시체에서 장기 훔쳐가네. 마크씨, 어떻게 이사, 이사 이현지 견디지 할 수 있습니까? 구체적 장기 어떻게 된 거죠? 봤습니까? 근데 너무 이쪽, 그런데, 니코야, 니코의 피부는 이쪽, 왜 저, 반을 가져간 겁니까? 대체 뭐, 대체 뭐라고 가져간 거냐고요? 어, 저, 전 니코야 이 친구가 상관없습니다. 저희들이, 제발 저 믿으세요. 음, 다 다른 시체도 이쪽, 저기, 증거가 사실입니다. 저 인정했습니다. 유연이 이쪽 시체를 발견하는 바람에 저, 그저, 저, 공연당할 뿐이에요. 누군가 징계 측에 공연했다고? 저, 그게 대체 누구야? 마녀 마시오, 마크씨! 어, 너, 뭐, 누군지 몰라요. 믿습니다. 저 고향 사람이 중, 중국어 메시지 당했어요. 특정한 장기, 장기 구해, 구해달라고 하면, 하면서요. 그래도 이렇게, 그래도 그렇지. 현지 사람 말입니까? 뭘또 따지도, 따지도 않고요. 이미 중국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이제 진보하시는 시간에 이쪽 확, 확 나갈 만큼 보수가 좋았, 좋았다고요. 저 아주 어렸을 때 장기이식 수술 받은 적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시간에 저 장기이식 이식받을 장기 구하는데 얼마나 이저 중요한지 알고 있죠. 하지만 장기 구하자 누구 중이도 없어요. 저 니코야, 니코야에게 손, 대, 손도 대지 않았다고요. 마크씨, 우리들 이가 고을 때 이쪽 인남 이쪽 생각하시면 괜찮습니다. 어, 아무리 제가 오산이 생각하시면 오산이죠. 여기 한 발자국도 못 나갈 때 그런 줄 아십시오. 어, 잘 잘못 잘 됐습니다. 어제 이제 얘기 얘기한 거 있죠. 저희 있죠. 기사들 알면 제 목숨이 위험하니까요. 저 여기서 남고 싶습니다. 저 안전한 곳에 여기뿐 뿐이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들? 이쪽 마크 연구에서 피의자 이쪽 장기 정책에도 지자했던 얘기가 믿어집니까? 아니, 믿기, 아, 믿겨, 믿어지지 않는데? 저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인도 포함해서 모든 모든 걸 다 해주신 거죠. 하지만 이쪽 이 대회도 말씀하셨습니다. 법적 세우기 이제 증거가 부족하군요. 그게 아직은 부족해. 이도 중국어 말했잖아. 아, 이거 이쪽 중국어 이쪽 많이 메시지 남겼다고 하죠. 마크 중국어를 한다는 얘기군요. 그게 맞아. 맞습니다. 아이사도 역시 중국어, 중국어 할 줄 알겠군요. 중국어 몸에 이쪽 중국이 후보 체험자들 이쪽 추적하는 건 보통이 아니니까요. 미타 이런 다스등 이쪽 용의자들 파일에 추가 추가해 두도록 하죠. 중국어, 중국어. 자, 이렇게 해서 말 맞죠? 참, 감, 참, 입장이 어머게 전에 참, 꼴 좋다, 이놈아, 어? 꼴 좋아? 꼴 좋다. 꼴 좋다.
제지고 사지 말라는데 참. 참, 제지고 사고만 참. 야, 안트생. 이 안트생이 싫어할 텐데, 이거. 자, 하나. 둘, 천진기 있고. 어디 있지 않아? 또 있구나. 아, 이거지? 왜 자꾸 가까이지? 아니다. 하나 더 있는데. 음. 참. 좋아요. 음. 아직도 이, 아직도 그, 아직도 그 종이형에 찾으신 메시지 의미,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시, 생각합니다. 최회장님. 예? 내가 한번 해볼게. 혹시 기다리십시오. 혹시 그, 그네, 그네 받은, 그네 받은 인들 키하시군요. 이거 아무 메시지입니다. 이제, 이제, 여기 잡으죠? 아무 보내 이제 피하, 호대키고요. 이 글자 해독하는 이저 숨어 있는 글자 이저 아니었으면, 아닐 수 있다면, 현재, 현재 정말 해독할 수 있을 겁니다. 자죠? 아, 이게 계시구나. P, 이건가? 맞네. P, I, D, G, I, C, 이거 뭐지? 이거다. Yes. 속도보다는 정확도. 맞죠?
자, 됐지? 도대체 요청했습니다. 요청이네. 도대체, 도대체 인정할 수 없군요. 인정하지, 인정하지 않을 수 없군요. 저희는 이저 바지학교 비밀, 비밀 코드 해독하더뇨. 피아이치 아니 이저 글자 어린이 바로 요청이 아닌, 요청이 아닌 또 단어 의미에게 의미하는 거였, 거였군요. 이 편지 해독하면 이 메시지는 전쟁이 좀 모두 전쟁을 두 집단에게 공통 안기고 있어 타차 차짜 라는 내용이었군, 내용이었군요. 저희 교장님 이쪽 여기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 두 부문에서 평화, 평화협상을 제안하는 자 메시지 사건 특별이군요. 저희 이쪽 하사선 실종도 약간 이 메시지에 관련 있는 걸까요? 과연 누가 제안할까요? 니코야가 이그 이것이 이것이 쓸만한 상대가 아닌데 말입니다. 그러게. 아, 이인자, 이인자만 가능하지. 그러면 이인자를 거든요. 그러면 제, 제, 제 계획 때 만나가시, 만나가시죠. 이제 충분할까? 동영상 봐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아, 주머니 좀, 돈이 충분하지 않아서 이거 약빨, 약빨할 수 없어, 이거. 아, 이거 약 빨아야 돼, 이거. 안 돼. 약 세 번 빨아야 돼. 약 빨까? 아니, 그냥 할까? 약 빨자, 그냥. 자, 약 빨. 아. 옷 살 돈이 이게 쓰다니, 참. 두 개, 두 개. 진정한 거다. 추가, 어, 시나몬, 시나몬, 몇 단지, 몇 단지, 아저씨, 커피콩, 제트스, 몇 것이네. 이거 그냥 콤보만 하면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가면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그냥 하자. 두비, 가츠바이, 시나몬, 이거, 현미감옥, 수건, 세모 이종, 국수, 우산, 키위, 키위, 샀다. 아!
아, 뭔데, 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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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포기할 수 없어. 죄송한데, 죄송한데, 이거 돌려서 볼게요. 몰라, 돌려서 볼 거야, 나. 에, 몰라. 나 돌려서 보래. 자, 오케이, 돌려서 있고요. 자, 자. 음, 어쩔 수 없어. 이 상태 끝나면 안 되잖아. 아, 그거 햄버거 먹긴 아까워. 햄버거 오히려 먹기가 힘듭니다. 비파, 비파, 이거지? 팬더 왜 여기, 여기 굴러가서, 굴러가고 있어? 남학생, 이사가, 거북이, 세모이턴, 그렇지. 자, 뭐였지? 자, 벽이 진짜 있다. 자, 마지막에 이인자 다시 봐야죠. 선수가 살았다는 소식이 들었습니다. 세리더님, 어쨌든 마음이 그도 같지만, 그 나는 이 뒤통수에 키 훌쩍한 뱀 같은 인종 여자가 또 어디 숨은지 모르겠군요. 어차피 적인데 어제 뒤통수에 지난 말입니까? 혹시 송씨, 손씨 또 다 병하여사가 있어 저지 제한한 사람이 바로 이저 세 세계시 당신입니까? 솔직히 이유 그 솔직히 그거 아무래도 풀었다건 제가 제가 이상적이군요. 그렇소? 그렇소. 그 편지 그 편지에 쓴 사람이 바로 납니다. 납니다. 미화저 믿기 했는데요. 예, 세계씨 솔직히 이쪽 세계씨는 말이죠. 중재 자기보다는 이쪽 자기 보스 자기 보스 보는 이쪽 피부를 지키는 이쪽 오른손 왼손잡이가 이쪽 조사차에 더 가까워 보이, 보여서요. 나 오른손잡이입니다. 어이렇게 가보는 게 아니고 형사 한번 내가 아무리 사람을 내가 부정하지 않지만 이 전쟁에서 이쪽 시간과 자원 낭비 뿐입니다. 이 나이 속에서 이쪽 러시아 힘든지 압니까? 난 총을 맞아본 적 있고 간 이쪽 카빈을 맞아서 간 이식 수술도 수도 받아 받아야 했습니다. 니콜라이 이쪽 이수저 이쪽 중국을 받지 않았지만 이쪽 난 수염이 이쪽 이상적 이쪽 판단력을 쓸 겁니다. 그래서 수야한테 연락을 연락을 한 거고요. 근데 난 이제 뒤통수 보여치고 당연히 이저 당연히 여자가 이쪽 니콜라를 죽여버리다니. 제자님, 이쪽 나보다 이쪽 수를 찾는 게 좋을 겁니다. 난 수야한테 은지가 은지가 대가 받을 받아야 될 생각이니까요.
잠시 경찰청에서. 대장님, 정말 은희의 전설을 발견했군요. 로파도, 로파도 스노가 있죠. 니코야 있죠. 잘 생각한 걸 알아냈고, 자기 저 또번 이쪽 마크를 체포했죠. 근데 왜 마크를 많이 때문에 이쪽 실제 반응을 밝히는 좋겠군요. 어쨌건 이쪽 살, 살몸은 이쪽 자기 저, 자기 저 도망가 이쪽 동의하려고 생각했는데, 쏘다른 삼이, 삼이 소생일 수 있잖아요. 이겠어요. 하나 골치 아픈 점이면 여지 선수가 어디서 사는지 전혀 모르겠는 거죠. 러시아 기지 리더 이쪽 사이다가 이쪽 직후 중국이 중국의 리더 이쪽 현장이 유머이잖아요. 이건 이유, 이건 의미가 없습니다. 저희다님 소식이 있음, 소식이 있습니다. 살머니 저 살머니 벌 벌 도 동의의 규정 규명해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슨 문자도 쓰지 않고 이렇게 나이트 열식이 저 설명하신 설명하는 방법 규정 규명 안, 안 되나요? 최선 다해보자. 제가 이쪽 저희저 살머니 왜 이쪽 니과의 피부에 이제 반만 벗겨지 이해하는군요. 근데 왜 아니 저 반밖에 없는 피부에 이쪽 무엇을 했을까 하고 혹시 좀 완성되고 좀 완성하려고 한 게 좀 아닐까 하고 의문이 들, 의문이 들었습니다. 왜 이쪽 왜 살머니 왜 러시아계 살머니 왜 러시아계 집단 이쪽 리더가 왜 이쪽 번인 번인 대사 사망지 이쪽 그래서 이게 기분 심은 깊은 깊은 고민을 했습니다. 중국계와 이쪽 중국계 중국계 집단과 러시아계 집단 이쪽 사이가 이쪽 갈등은 이쪽 도시 미묘가 이쪽 반응을 불명시켰습니다. 따라서 이쪽 따라서 따라서 범인이 살몸이 이쪽 러시아계 리더 피부를 절반만 바뀌었다는 건 눈치 빠 눈치 빠르면 진짜 아닙니다. 아, 저분은 러시아 됐으니까 안쪽 중국이네. 야, 저 잠깐 잠깐만 혹시 이쪽 살모 이쪽 제 피부에 노리고 있다는 건 얘기입니까? 늦다 이더 이더 피부 반 반도체 가족을 못 저고 못 저고요? 이것이면 수가 어디든 도망친 것이 위험에 처했군요. 저희들이 수일구역 수일구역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이군요. 설마 이쪽 수의 피부에 놀고 있다면 그, 그 수에 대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서 출동하자. 아, 목소리 약간 걸딴 걸 좀 이해해주세요. 죄송합니다. <coughs> 아우 진짜 목이 따주자네. 햄버거 두 개 먹네? 뭐 나 조깅이나 해야 돼. 먹자. 뭐 명절이니까 뭐 햄버거 두 개 먹을게요. 자, 가자. 어디기? 수수대. 자, 빨리 구경 갑시다. 주씨, 경찰입니다. 이쯤에 대답하세요. 다시 없습니까? 저, 저 교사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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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이번 창문으로 도망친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뭘 우리가 처리했으니 걱정 마세요. 먼저 우리 누가 이게 풀어드리죠. 솔직히 좀 얘기할 게 많으니 마음이 지나면 바로 알려주세요. 맞습니다. 저희들이 좀, 좀 앉아있, 앉아야겠어요. 저도 동의합니다. 저희들이 이쪽 직원들 이 소식을 조사하는 건 최선인 것 같아요. 셀몬이 이 다섯, 다섯 흘리고 가실지도 모르니, 모르니까 말입니다. 딱, 딱 좋다? 좋았어. 딱 좋은, 나 프랭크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이스박스. 녹아내 있던 아이스박스. 디엔에이 그림. 현미경. 저저저 어쩐든. 스폰지? 셀몬 흔적은 남아있지 않군요. 근데 아이스박스를 찾았다고? 좋습니다. 안에 들여다보도록 하죠. 이 상황 이때 물어보는, 물어보는 것도 절대 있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 알고 있어, 이거? 자, 자, 어떻게 납치되는지 말해봐야죠. 자, 수씨가 어떻게 당, 수가 어떻게 당인지 아시, 아시겠죠? 자, 어쨌건 엄청난 공격에 처할 겁니다, 진짜. 누가 이걸 조치는 거야? 진짜. 지금 이조차 세모 지금 엄청난, 엄청난 치명타 입힌 거죠? 준 거죠? 왜? 자, 이제 빨리 와서 얘기하는 거죠. 어떻게 한 거야, 이거? 근데, 아니고, 근데, 이 언급이 군대구나. 이거 군대. 여기서 유행이 더 깨끗하군. 어떻게 풀려나간지 말해봅시다. 수씨, 살몬에서 기원한 거 있으면 이쪽 경영진과 얘기, 얘기하셔야 합니다. 수씨가 이쪽, 수씨의 살몬은 이쪽, 니코의 살몬 이쪽, 살몬이 들어왔군요. 전 눈가 있기 때문에 저 본인도 얼굴 보지 못했어요. 볼 수 없는 상황이네, 지금. 될 수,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귀가 있으니까 될 수 있겠지? 한 가지 기원하는 건, 범인 이쪽 네모, 네모인이 흉터를 많았다고 합니다. 전 이쪽, 몇 년 전 이쪽 장기, 장기 수술 받았을 때 생긴 흉터이죠.
이거, 이거 피부에 칼 닿는 걸 느꼈어요. 내 시간 이쪽 범인 이쪽 범인 니코에게 하는 것처럼 피부를 벗겨고 한 것 같아요. 나 오른쪽에서 정했, 나 오른쪽에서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쪽 세번 이쪽 손이 메시지 수 있으나 있으시죠. 그리고 이쪽 다시 소리는 소리가 듣는데 이때 범인이 도망친 것 같군요. 제 이러니 이게 삶의 이게 삶의 메스카입니다. 이 괴물 같은 요놈을 잡는데 돈 내면 좋겠군요. 맞습니다. 수에 딱이 됐군요. 이현 이현이 거기서 연쪽 안 안쪽이 비어 비어할 겁니다. 자, 서 대비 좀 반응 이랬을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수는 결백합니다. 머리까지 머리까지 장, 납치까지 당했는데요. 응, 그렇죠. 뭐, 눈, 아, 눈, 응, 뭐, 그렇죠. 눈가 있기 때문에 이쪽 범위 이쪽 얘기, 에 대해서 얘기할 수 없는 건 이쪽 확실히 좀 분명이네요. 이가 진료, 이가 진료할 때 이쪽 수는 혼자였죠. 그래, 맞아. 그, 그렇지. 그래도 그렇지. 수마, 수마, 수가 이쪽, 수가 용의, 용의 선장에 빠져나가기 위해서 이쪽 납치, 저, 자기 그걸 좀 벌어질 가능성이 있는 건 아니겠죠? 음, 아닐 거야, 뭐. 에이, 거짓말하지 마. 자, 지금 거짓말 치던 이쪽 잘못했네요. 니고아이가 아직 살아있을 때 가지고 이제 아주 벗기에 상했던 메스카입니다. 일단 메스카를 분석실 보내서 조사, 보내 조사해보자. 어떻습니까, 제군장님? 그지? 이야, 선수가 좀 캐했네요. 삼 번 무기는 뭐 메스카이네요. 누구? 하고. 그래서 케이스 이 천지 천직이구나. 렌치 달러 드라이버 스 반산망치. 예. 이게 아까 저 무릎에 치면 이렇게 움직이는 이게 반응이죠. 이 고무 일반적으로 고무로 만들, 만들어진 거 알고 있죠? 이 고무마다 통 튕겨나가죠. 수술 때 문수 주머니 문수 주머니 그, 그 천지기 메스칼.
아, 나 이럴 때 싫어요, 진짜. 진짜 나 이럴 때 싫어, 진짜. 나 진짜 이럴 때 싫어, 진짜. 어? 와이프이 울고 있을 때, 어? 좀 하고 있을 때, 아, 이런 게 싫어, 진짜. 물어도 이렇게 느끼시죠? 갑자기요? 다른 거, 조선들, 스크류드라이버, 돋보기, 와사바다 있고, 벨트, 돋보기가 여기네. 두유, 여기 뜨거운 사냥 덧이 있어? 왜? 참, 이상하다. 아이스박스. 자, 뒤져보자. 어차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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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됐다. 이거 뭐야? 폭주이네? 아이스박스에 복주 여는 게 저기 있을 겁니다. 왜 대체 왜 복주가 왜 아이스박스에 들어있는 거죠? 그러게. 보자, 변명 있죠. 시체 본사 외작에서 본신이 찾았죠. 이쪽 아이스박스에 복주가 나왔지요. 이쪽 식재 때문이겠죠. 맞습니다. 이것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 하죠. 즉, 살모해질 것이죠. 즉, 이건 살몸이 한 겁니다. 알겠죠? 그래요, 살몸이 한 거죠. 아, 야, 잘못했다. 야, 빠 가자. 아, 잘 됐는데, 진짜. 야, 빠 해야 돼, 진짜. 손잡이. 여기 보면 피어 약간 헬프로 쓸 수 있죠? 자, 폭주 수사하자.
피부 조각이네. 쓸모없는 것보다 바로 화장 자국이 있다는 뜻이죠? 음. 자, 맞죠, 내 말? 피부죠? 이거 버츠와 피부 조직 방해했습니까? 저기서 이제 이러니 나한테 말했던 판에 분석하도록 하죠. 자, 거의 범인이 거의 됐습니다. 예측하고, 그 다음에 피부 조직 파괴하고. 자, 자, 이 중에는 범인 대장 누굴까요? 바로 다음 편에 보도록 하죠. 다음 편에 범인 누군지 알 겁니다. 자, 다음 편에 보도록 하죠. 그리고 남은 남은 잘 보내도록 하시죠. 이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